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모님 화장대에서 좀, 어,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음, 어쨌든 제가 오늘은 어, 립밤이 이상한 모양, 뭐 또 손톱으로 막 실수를 긁었다든가 아니면은 뭐 봉 같은 걸로 실수로 쿡 눌러버렸다든가 이런 이상한, 이상한 모양이 됐을 때 제가 다시 이쁜 모양으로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음, 좀 지루하더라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일단 먼저 일단 준비물은요, 요 립밤인데 친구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거였는데, 이건 요렇게 있는 건데, 요 봉으로 요거를 이렇게 찍었어요. 제가 원래 찍혀져 있었지만 친구한테 그냥 친구가 저 준 거거든요. 음, 그냥 줬어요. 이렇게 원래 움푹 파여 있었는데 제 실수로 이렇게 빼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찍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눌렀거, 눌렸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 보려고 좀 더 평평하고 이쁘게 요런 요면처럼 바깥면처럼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발색 테스트, 테스트는 그냥 색은 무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테스트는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봅시다. 저는 그냥 북 여기다 할게요. 음, 색이 살짝 있네요. 오렌지색. 이거는 제가 냄새를 너무 좋아해요. 거의 무색입니다, 그래도. 네. 카메라로 보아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색이 좀 있어요. 무색으로 보일지 몰라도. 이거 각질이 되게 없어지는 그런 효과? 되게 촉촉하더라고요, 써보니까. 네, 일단은 준비물은 이렇게 된 립밤 필요하고요. 그리고 드라이기요. 헤어 드라이기가 필요합니다. 저 오늘 제가 지금 거치대가 좀, 저는 좀 많아요. 한 열 개? 열 개 좀 안 되는데 한 여덟 개? 아홉 개? 그 정도 되는데, 어, 오늘은 좀 낮은 거치대 때문에 조금 좀 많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헤어드라이기를 뜨거운 온도로, 낮게 하실 분은 바람을 뜨겁게 낮게, 뭐라 그래야 되지? 바람은 뜨거운데 바람의 세기가 좀 약하게 그렇게 해주실 분은 일에다가 보시면은 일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에 하실 분은 제가 빨리 녹여져요, 이가. 저는 이를 사용할 건데 이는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이렇게 됩니다. 이가 더 뜨거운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낄 때는. 어쨌든 저는 이걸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녹이는데요. 어, 좀 시-, 소리가 좀 많이 시끄럽다, 소음이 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일 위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나는 좀 빨리 녹여야 되겠다, 소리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높여서, 네, 높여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는 반 정도 녹이고 올게요. 네, 저는 이거 다 녹이진 않았고, 아, 뜨거, 뜨거. 히, 진짜 뜨겁다. 그냥 좀 말랑말랑? 요런, 요런? 그냥 건드리면 요렇게 바로 녹는? 그렇게까지만 만들어줬는데, 네, 그렇게까지만 만들어줬는데요. 이거 빨리 녹이기 위해서는 이걸 좀, 어, 부러뜨려줘야 돼요. 그래서, 음, 요거 이쑤시개로, 이걸로 하면 많이, 이게 넓-, 면적이 좀 넓다 그래야 되나? 네, 좀 넓어가지고 좀 둥글고 그래서 저는 이쑤시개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네, 다 이렇게 좀 분리를 좀 해줘야 되나? 네, 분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빨리 되거든요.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뭐, 나는 시간 따윈 필요 없다. 나는 괜찮다. 난 정말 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녹이시고 그냥 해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되게 젤같이 잘 녹여졌습니다. 네. 여기 닦기, 여기 묻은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은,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아까우신 분은 이쑤시개 하나 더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끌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드라이기로. 어, 드라이기도 뜨거워요. 네, 저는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녹였는데, 어, 뜨거워. 전이랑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게 조금 더 젤이 됐어요. 이거를 조금 중간중간 조금 조금씩 식히면서 해야 돼요. 이게 조금 유리 형식? 네, 유리예요. 이게 유리잖아요. 아, 플라스틱인가? 유리랑 거의 유리잖아요. 이게 유리예요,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네, 유리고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유리라서 이게 좀 터질 수도 있어요.
네, 터질 수도 있어서. 출처는 그냥 제가 생각한 거예요. 제가 생각한 거고 다른 분이 올렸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저만의 제 출처입니다. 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이거 꺼내서 이 정도 좀 식혀주셔야 돼요. 한 삼십 초, 이십 초? 적어도 이십 초, 십오 초, 십 초? 그 정도는 식혀주셔야지 얘가 터질 위험성이 없거든요. 그리고 치실 때도 밑에 뭐 매트 같은 거 깔아주시면 되게 좋은데 그런 거 깔면 잘 안 되거든요. 손에 해주시는 게 더 나아요. 네. 많이 말려도 좀 안 좋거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녹여줄게요. 아이고. 네, 저는 다시 몇 번 더 녹이고 왔어요. 여러분들 좀 지루하실까봐 제가 틈틈이 좀 끊거든요. 지금 거의 다 되고 있는 상태인데, 아, 뜨거워! 너무 뜨겁네요. 하, 이건 한 이십 초 정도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말리고 오겠습니다. 네, 다 식혔어요. 저는 거의 다 식혔고 이제 한 번만 더 드라이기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포는 지금, 음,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있거든요. 꽤 있어요. 보시면은 원래 많긴 했었는데 근데 좀 더 생겼거든요. 좀 더 생겼는데 어, 전 기포 같은 건 상관없어요. 뭐 생김새만 좀 그런 거지 뭐. 됐죠 뭐. <laughs> 네, 다시 드라이기로 녹여줄게요. 녹여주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저는 거의 다 됐습니다. 어, 저는 진짜 제가 방금 한 게 마지막일 거라 생각했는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방금은, 솔직히 제가 방금은 어, 이제 한 번만 되겠다. 이, 좀, 이제 좀 나도 좀 덥고, 제가 이러했는데 지금 땀이 날 지경이에요. 너무 더워요. <laughs> 이쪽까지 저, 제가 있는 곳까지 드라이기가 좀 바람이 좀 세가지고 이렇게 오거든요. <gasps> 헉, 죽을 것 같아요. 저 정말 너무 더워가지고 일로 해야 되겠다 했는데 지금 자, 지금 아직 여기가 중간에 조금 떠 있는데 아까보다는 정말 나아졌습니다. 이게 지금 어, 제 이쑤시개를 기포를 좀 터뜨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기포는 헤어드라이기 그때 할 때 이렇게 사라지겠죠? 저는 방금 사라졌습니다. <laughs> 네, 다시 헤어드라이기로 한 번만 녹이죠. 이번엔 이로 할까요? 네, 이번엔 이로 합시다. 고! 네, 저는 지금 다 됐습니다. 지금 완전 평평하게 됐고요. 저는 이거를 이제, 어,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조금만 보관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어, 냉장고에 넣을게요. 그냥 냉동실은 뭔가 <laughs> 좀 냉장실, 아니, 냉장고에서 좀 안 되면은 냉동실로 좀 옮기도록 하고. 헉, 번쩍번쩍 빛나는 거 봐요. <laughs> 네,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네, 방금 냉장고에 넣고 왔고요. 어, 요거는 제가 조금 더러워져가지고 면봉으로 좀 닦을게요. 저는 애기 면봉으로 닦았습니다. 요쪽 애기 면봉이고요. 이쪽은 그냥 뾰족이 면봉. 뾰족이 면봉으로는 구석구석 여기 낀 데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뭔가 깔끔을 떠는 듯? <laughs> 왠지 오늘 깔끔을 떨어요, 제가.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진 점 정말 죄송해요. 네. 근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됐고, 나중에 제가 립밤 다 된 거는 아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한 십 분 정도 넣어놨는데 십 분 정도 넣어놨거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요렇습니다. 아까랑 거의 똑같은 색상이고요. 저는 한 십 분 안 되게 한, 어, 한 오 분, 육 분 그 정도 해서 그런데 지금은 아직 좀 물컹물컹할 것 같고 아직 만지진 않을게요. 다음에 댓글으로 이거 한번 보여달라 그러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엄마야. 네, 안녕.